자, 이번 시간에는 의외로 피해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는 내용 중 하나를 다뤄보겠습니다. 교통사고로 이제 피해를 입었을 때 피해자분들이 보험회사의 치료비 지불 보증을 언제까지 하는지, 청구권을 행사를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외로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보험회사에서 치료비 지불 보증은 치료가 끝난 시점부터 해서 기산이 되는데 이 부분을 간단하게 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해 사실, 사고일로부터 해서 가해 사실을 안 날로부터 해서 3년간 보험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소멸시효라는 것인데요. 보통 이제 생각하는 것이, 그러면 사고일로부터 3년이 지나면은 계속적으로 치료가 해서 3년이 가까워지면은 이제 보험회사에서 치료비도 3년까지만 지불하고 치료비 지불 안 하면은 빨리 어쨌든 합의를 해서 끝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오해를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청구 소멸시효란 것은 말씀드렸지만은 보험회사에서 자기들이 책임지는 채무를 승인을 하는 마지막 시점, 조금 어렵죠. 자, 사고 나면 치료비 지불 보증을 보험회사 해야 됩니다. 그러면 교통사고로 치료를 계속하는 환자가 아주 중상인 경우, 식물인간이라든지 아주 중증 환자인 경우에 있어서는 3년이 지나더라도 계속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 또는 예를 들어 가지고 어릴 때 성장판을 다쳐가지고 계속해서 뼈가 자라나는 것을 뼈가 단축되는 것을 지켜봐야 되는 경우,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키가 크고 뼈가 자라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면 이거 3년 만에 종결될 수가 없죠. 또는 어릴 때 사고 나가지고 얼굴에 사지에 흉터가 생겼다. 그러면 성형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린아이인 경우에 성형수술을 피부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성년이 된 나이, 보통 한 15, 16세까지는 성형수술 할 수가 없습니다. 성형수술 하더라도 완전히 피부가 완전히 늘어난 나이 그 이후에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사고일도 3년 지나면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 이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치료비 지불 보증을 보험회사에서 언제까지 해주느냐, 이 마지막 치료비 지불 보증 시점, 그 시점부터 해서 3년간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를 하다가 수술을 하고 나중에 이제 외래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니다가 한 달에 한 번씩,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냥 의정부에서 3년이 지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문제되는 겁니다. 보험회사 치료비 지불 보증을 하지 않더라도 3년이 지나면 보험의 치료비 지불 보증을 중지한 때로부터 해서 3년이 지나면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보험회사 치료비 지불 보증하는 것도 그냥 입원해 있다든지 자주 치료하는 경우에 있어서 보증하는 게 별 문제 안 되지만은 한 달에 한 번씩, 몇 달에 한 번씩 가는 것을 지불 보증을 계속해서 이렇게 요청하는 것도 보험회사에서도 힘들고 또 피해자도 귀찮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보통 피해자분이 본인이 자비로 돈을 치료비 영수증을 내고 본인이 지불 보증을 받지 않고 본인이 치료비 지불 영수증을 내고 그 돈을 보험에 청구해서 돈을 받게 되면은 역시 이것도 채무를 승인한 것과 똑같습니다. 지불 보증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영수증을 가지고 보험에 청구를 하게 되면은 청구를 해서 돈을 받은 시점부터 해서 다시 3년간 시효가 계속해서 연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3년의 기간 내에 지불 보증을 받든 아니면은 피해자 본인이 영수증을 처리를 하든 그 시점은 계속해서 연장이 되기 때문에 5년이든 10년이든 시효는 계속해서 계속 진행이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부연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어린애가 사고 나서 성장판이 손상됐다. 그런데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병원에도 역시 1년에 한 번씩 간다든지 또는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다시 오라고 해서 그냥 보증을 하지 않은 상태 3년 기간이 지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릴 때 흉터가 생겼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성장한 나이 15, 6세 정도 지나야지만 성형수술이 되는데 그 공백 기간에 병원에 갈 일이 없다. 그러면 3년이 지나버리면은 말씀드렸지만은 청구를 행사할 수 없는 시효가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보험회사에다가 내용 증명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시효가 연장되니까 보험회사에 알고 계시라고 그쪽에 통지를 해야지만이 청구를 행사를 해야 되는 건 얘기죠. 해야지만이 그 시점부터 해서 계속해서 시효가 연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험회사의 치료비 지불보증 하든지 또는 내가 치료비 영수증을 내고 보험회사에 청구를 해서 돈을 받든지 채무를 완전히 마지막 승인한 시점부터 해서 3년이 지나지 않으면은 시효는 계속 연장이 된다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